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을 회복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행복과 그 구원함과 그 사랑을 회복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의 올무들과 가시들을 제거해 주사 정말 고통이 없고 아픔이 없고 눈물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예, 오늘서부터 예, 사사기가 시작이 됩니다. 예, 사사기 일 장서부터 사 장까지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사기가 히브리어 제목이 쇼페팀이라는 말인데, 쇼페팀. 이 쇼페팀이라는 말은 재판, 심판, 판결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사사기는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재판을 하고 이제 어떤 사고, 사고가 나서 이제 법적인 다툼을 할 때 검사들은 죄가 있다, 변호사는 죄가 없다. 그래서 그 두 다툼을 통해서 마지막에 판사가 판결문을 쫙 읽죠. 그 마지막 판결문, 그게 바로 사사기입니다. 사사기, 판결문, 사사기. 그래서 이 사사기를 읽으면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수와 하나님의 너희가 뭘 실수했기 때문에 이러한 고통을 받은 거야 라는 그 판결문을 읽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실패했는지를 통해서 그 재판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정결하게 거룩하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재판 사사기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제 말씀을 쭉 나누고자 합니다. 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을 믿는다 혹은 우상숭배를 한다, 그걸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집에 우상이 있습니까? 아, 우상 없죠. 뭐 황금 두꺼비 없어요. 황금 열쇠 없어요. 올빼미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나한테 너는 우상숭배를 하고 있어. 아, 난 아무것도 안 하고 내가 무슨 절을 다니기를 하나, 이슬람을 믿기를 하나, 난 아무것도 안 하는데 왜 나한테 우상숭배를 하신다고 하실까?
그걸 구분해내기가 어려워요. 네. 근데 이 사사기를 통해서 이제 쭉 살펴보면, 아, 그렇구나. 내가 사랑했던 바로 이것이 나의 우상이었구나. 나의 헛된 바램들이었구나. 나의 헛된 욕망이었구나. 예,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 현존하는 우상이라는 것은 무슨 황금 두꺼비, 두꺼비 뭐 이런 걸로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헛된 바램과 소망으로 존재하는 거거든요. 내, 내 영 안에, 내 마음 안에, 내 육신에, 내 가정에, 내 자녀들 가운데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 것이죠. 예, 그것들을 이제 사사기를 통해서 공부를 하면서, 아, 그렇구나. 이스라엘 백성이 이것 때문에 실패를 했구나. 내가 이것 때문에 실패를 하는구나 하면서 그 판결의 기록들을 읽으며 우리의 삶에 정말 하나님을 분명하게 선택하셔가지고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재판의 기록 사사기 첫 번째, 악의 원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제 모든 악의 뿌리는 바로 이겁니다. 사사기 이 장 이 절. 사사기 이 장 이 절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사기 이 장 이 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예, 이 이제 예, 앞으로 펼쳐질 모든 재판의 기록의 핵심이 뭐냐면 이 사사기 이 장 이 절입니다. 이것이 악의 원인이라는 거예요. 예, 우바, 이방의 우상들을 파괴하지 못한 것, 이방의 제단들을 헐지 못한 바로 이것 때문에 모든 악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왜 그 다 망하고 승리한 땅에 가서 그 우상을 부수질 못할까? 왜 제단을 헐어버리지 못했을까? 예. 우스워 보여서 그랬어요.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 다 이겼는데 뭐, 아이 저거 뭐 아무것도 아닌 그냥 빈 제단인데 내버려둬 그냥. 굳이 또 힘들게 그걸 다 때려 부시냐 그걸. 나중에 여호와의 제단으로 쓰던지 뭐 이런 식으로 다 망한 나라의 제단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 내버려둬 하면서 아주 작아 보이고 별것도 아닐 거라고 생각한 그 작은 악을 내 삶 가운데 쫓아내지 못한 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무너져 나가는 것이죠. 이것을 예수님이 누룩이라고 항상 표현하신 거죠. 에휴, 이거 별것도 아닌데. 우리가 화장실에서 아주 작은 곰팡이가 났어요. 에휴. 그러나 한 한 달, 두 달 내버려 두면 거기는 완전 새까매지거나 새빨개지겠죠. 곰팡이 전체가 덮어서.
이 정도는 내가 통제할 수 있어. 아, 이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어. 처음에는 악이 너무 작고 별 볼 일 없고 형편없으니까 에이, 뭐 이 정도까지, 이 정도 가지고 내가 뭘 크게 뭐 무너지겠어. 거의 뭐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뭐 에이 무슨 영향력이 있었어 있겠어. 에이 이 정도는 내가 컨트롤할 수 있지. 에이 내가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이 정도는 얼마든지 버릴 수 있어. 내가 다 할 수 있어. 라고 했던 요 생각이 바로 악의 원인이었죠. 악이 처음에는 내 삶에 아주 별 볼 일 없게 우습게 들어왔습니다. 근데 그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자 내 삶 전체를 먹어버렸죠. 가시나무가 아니 바늘도둑이 소도둑이 되는 것이고, 예, 처음에는 사람이 술을 먹지만 세월이 지나면 술이 사람을 먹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작은 악을 허용하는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경고를 하셨습니다. 사사기 이 장 삼 절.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하나님께서 그거 없애지 못하면은 결국에 그것이 자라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너의 삶의 올무가 되리라 하고 경고를 하셨어요. 이것이 모든 판결문을 읽는 기본 우리의 시각입니다. 악이라는 것은 작은 것 하나라도만 있어도 결국에 내 모든 삶을 다 무너뜨리고 내 자녀까지 다 잡아 죽이며 나를 지옥에 끌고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작은 악이 너희 일평생의 옆구리의 가시, 삶의 올무가 된다. 옆구리의 가시란 말은 움직일 때마다 고통스러운 통증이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신체의 어떤 부위가 아프면은 아, 그냥 여기를 확 잘라버리고 싶다, 그냥 여기를 내 도려내고 싶다, 이런 말을 자주 하죠. 그만큼 아프고 힘들고 괴롭기 때문입니다. 근데 참 신기한 거는 이래요. 모든 부위가 다 건강하고 딱 한 부위만 아픈 거예요. 근데 이 모든 부위가 다 건강하고 한 부위만 아픈데도 그 사람은 살 수가 없고 그 부위 때문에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죠? 우리가 죽을 때 나머지 건강한 거 많아요. 뭐 지금 돌아가시는 어른들이 저보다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계신 분 많을 겁니다. 저는 안경을 쓰지만 안경 안 쓰고 돌아가시는 분 많잖아요. 그죠? 저보다 눈 좋은 분 많고, 세포 좋은 분 많고, 머리털 많으신 분도 많고. 근데 딱 한 부위, 심장이 안 좋다? 사망하게 이르는데, 뭐 췌장이 안 좋다? 사망에 이르는 것이죠.
다 모든 부위가 다 건강하다 하다, 하다고 하더라도 한 부위가 딱 썩어서 예, 아파지기 시작하면 결국 그 부위 때문에 고통스럽기 시작하고 결국에 죽음을 맞이하는 게 바로 옆구리의 가시라는 겁니다. 이 옆구리에 가시가 딱 생기게 돼서 통증이라는 게 생기게 되면은 이 사람은 그 어떤 좋은 것도 아무 의미가 없어요. 아, 이거 짜장면 내가 맛있게 했는데 먹어봐. 아, 나 안 먹고 싶어. 아, 내가 아구찜 맛있게 했는데 먹어봐. 나 아무것도 안 먹고 싶어. 물이나 한 잔 줘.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이거 내 되게 이쁜 옷 싸게 사왔는데 입어봐. 아, 안 입고 싶어. 이거 어디 우리 해, 내가 응? 이번에 아주 좋은 크루즈 유럽 여행 끊어왔어. 여보 가자. 안 가고 싶어. 며칠 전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 예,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목사님 어떻게 좀 회복하셔가지고 좀 건강을 찾으셔야죠. 여행이라도 좀 가셔야죠. 그때 그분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싶대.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나중에 건강해지면 그때 가고 싶다고 하더라고. 그죠? 삶에 옆구리에 가시가 딱 생기게 되면 살고 싶지가 않아요. 먹고 싶지도 않아요. 입고 싶지도 않아요. 보고 싶지도 않아요. 여행 가고 싶지도 않아요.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아무것도 볼 수도 느낄 수도 먹을 수도 입을 수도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별것도 아닌 그냥 가시 같은 거였는데 곪고 상처나고 염증이 생기고 싸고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 날부터는 오직 고통의 세월만 보내게 되는 것이죠. 또 너의 삶의 올무라는 것은, 올무라는 건 뭐냐면 아무리 벗어나려고 해도 절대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살은 더 찢어지고 그 올무는 더 조여져 파고 들어가는 거죠. 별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생긴 철사 와이어예요. 그러나 사슴의 다리가 걸리거나 뭐 너구리의 다리가 걸리거나 곰의 다리가 걸리면 그것은 점점 조여져 살을 파고들어 썩어서 그 사람을, 그 동물들을 죽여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처음에는 별 볼 일 없던 작은 악들이 세월이 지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게 성격이 돼요. 자기 성격, 자기 인격이 돼요. 그리고 별것도 아닌 작은 욕망들이 처음엔 그냥 바늘 하나 훔친 것 뿐인데 그 다음에 그것이 자기의 삶의 패턴이 되고 루틴이 되죠. 범죄자 신창원이 지금 기독교인이 돼가지고 뭐 엄청 신실하죠. 그래서 그 신창원 그 면회했던 사람들, 뭐 그 신창원을 회개시켰던 목사님들의 간증이 돌아다녀서 자기는 절대 감옥에서 나가지 않고 일평생 회개하면서 지금 완전히 다른 사람 됐습니다. 근데 그 처음에 이제 붙잡혔을 때 신창원한테 물어봤어요, 기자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하는 살인자요, 탈주자요, 범죄자가 됐냐. 근데 자기네 집이 너무 가난했는데 예, 슈퍼마켓 가서 계란을 훔쳐왔대요. 근데 엄마하고 할머니가 너무 잘했다고 칭찬을 해준 거예요. 그게 그 사람의 인생의 시작입니다. 그러고선 학교 선생님도 자기한테 한 번도 자기를 혼내본 적이 없고, 자기는 여기, 여기에 서 있는 오늘까지 어느 누가 단 한 사람도 자기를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말해준 적이 없다라고 그 텔레비에서 말해가지고 유명한 사건이 됐죠. 그렇습니다. 계란 하나, 너무 배고파서 계란 하나 훔쳤는데 다 맛있게 먹었던 거죠. 가족들이 얼마나 맛있게 먹었겠어요. 그래서 참 대단하네, 용하다야. 그 한마디가 얘 인생을 뒤집어 버립니다. 사실 신창원이 그렇게 되지 않았으려면 그 계란 다시 갖다 줘. 굶어 죽는 한이 있더라도 남의 것을 훔쳐서는 안 된다 하고 어머니 할머니가 얘기했다면 그 그때 그 작은 악을, 그 계란 하나를 뽑아냈다면은 이 인생이 이렇게 됐, 됐겠습니까? 그 건강하고 그 멋있는 청년이 얼마나 머리도 좋아요. 또, 또 패션 감각이 뛰어나가지고 그 입었던 티셔츠 남대문 짝퉁이라는데 완판됐잖아요. 완판. 패션 감각도 있고 나중에 뭐 정말 예수님 잘 믿어서 목사가 됐으면 아주 큰 교회 목사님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나 평생 나오지 못하고 감옥에 갇혀 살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된 거죠. 그러니까 아주 작은 것을 허용했더니 그것이 삶이 되고 인격이 되고 내 욕망이 되고 꿈이 되어버려서 그 다음에는 되돌이킬 수가 없는 그 작은 악이 내 모든 삶을 지배하게 된 것이죠. 자, 우리가 코로나라는 것을 겪었습니다. 또 지금 뭐 전 세계를 뒤덮는 뭐 에이즈, 뭐 매독 이런 바이러스들 있잖아요. 근데 어떤 한 사람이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한 것을 한 거예요. 이런 동물들은 먹지 마. 근데 먹었어. 이런 행동들은 하지 마. 그런데 했어. 근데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인간의 삶에 들어와서 살아야 되는 균들이 아니고 동물들 사이에서 있는 균들이 인간의 악행을 통해서 인간에게 들어왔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지구 전체가 그냥 감독, 감염이 돼버린 거죠. 한 사람으로 인한 범죄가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쳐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음식을 먹었거나 그 작은 행동, 하나님이 먹지 말라 이것은 부정하고 음란한 행위다 라고 하지 말라고 한 그 행위 때문에, 이 한 사람의 작은 행동 때문에 전 세계 인구로 바이러스가 퍼져나가서 한 사람으로 인해 모든 사람이 다 죽게 된 것이죠. 결국 하나님께서는 아주 작은 악이라고 해도 내 삶 전체가 오염되기 때문에, 내 삶의 가시와 그 올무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절대 허용하지 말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에이 뭐 이까짓 거지면 뭐 막 와서 빌어요. 아, 우리는 여러분의 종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 그럼 죽이는 것보다 나을 것 같은데. 그리고 기브온 족속 그리고 종이 되라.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에 우리가 맨날 테레비를 틀면 뭐가 나오고 있습니까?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전쟁으로 전체 나라, 전체 지구 전체가 전쟁이 확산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이 그냥 아이 뭐 저 정도 족속이야 뭐 그까짓 거야 뭐 아무것도 아니지 라고 했던 그 가나안 족속 아직도 다 살아있어요. 하나님께서 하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삼천 발이나 그냥 미사일을 쏴갖고 이제 전쟁이 시작된 것이죠. 가시, 가시 올무 뭐 이 정도가 아니죠. 그냥, 그냥 죽음이에요, 죽음. 자기 삶이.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를 우습게 생각했다가 정말 이 가시와 올무의 인생을 아직까지도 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시인과 촌장이라는 아주 대단했던 그룹의, 그룹인가? 하여튼 그 가수 하덕규라는 분이 뭐 마약도 하고 뭐 이런 분이 막 그러시죠. 그래서 이분이 모든 게 다 무너졌어요. 그래서 한국 제자훈련을 해서 십자가 복음을 들으시고 회개를 엄청 하셔서 모든 걸 다 포기하시고 그 한국 제자훈련을 해서 찬양인도 하셨다가 만든 찬양이 가시나무라는 찬양입니다. 그 가시나무라는 찬양을 읽어보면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을 완전히 이해할 수가 있는데 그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 내 속엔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둠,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엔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성한 가시나무 숲 같네.
바람만 불면 그 메마른 가지 서로 부대끼며 울어대고 쉴 곳을 찾아 지쳐 날아온 어린 새들도 가시에 찔려 날아가고 바람만 불면 외롭고 또 괴로워 슬픈 노래를 부르던 날이 많았는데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서 당신의 쉴 곳 없네. 예, 이것은 본인이 찬양이라고 만든 건데 어쨌든 예, 이렇게 유명한 노래가 되었죠. 결국 예, 우리의 삶에 황금 두꺼비가 찾아오겠습니까? 황금 열쇠가 찾아오겠습니까? 아니면 황금 불상을 여러분의 세우, 여러분의 집에 세우셨겠어요? 예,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허용하고 있는 작은 악이라는 건 뭐냐? 헛된 바램, 헛된 바램, 예, 헛된 소망, 작은 욕심, 이런 것들이 바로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 작은 욕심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자리를 잡으면 우리의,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듯이 악도 우리 안에서 성장합니다. 매일 먹을 걸 주고 잘 키워주면 악도 거목이 돼요. 그러니까 애진작에, 애진작에 그 악, 악에게 영향을 주지 말고, 예, 물을 주지 말고 말라 죽여야 되는데 계속 길러 나가는 거죠. 왜냐, 별것도 아닌 것 같으니까. 그러나 이십 년, 삼십 년이 되면 그 나무는 이제 내 힘으로는 뿌리를 뽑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이제 앞으로 사사기를 읽어가면서 정말 비참한 이스라엘 백성, 여호수아까지 너무나 해피엔딩으로 딱 끝났는데 이스라엘 제삼 세대부터 다시 무너져 말라기까지 완전히 초토화되는 과정을 읽어나가면서 하, 이스라엘 도대체 왜 이럴까 하면서 이스라엘을 탓하는 것과 동시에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되죠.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내 삶에 허용하고 있는 작은 악들이 무엇인가, 그것을 주님께서 뽑아내고 저쪽으로 치워버리고 그 제단을 허물라 했을 때, 주님, 내가 이것이 별것도 아닌 것, 신앙생활하는데 자녀들을 기르는데 아무것도 아닌 줄 알고 내가 허용한 죄악을 회개합니다 하고 우리의 삶의 가시들을 뽑고 올무를 벗어버리는 이 사사기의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이런 생각 하나쯤은, 이런 말 하나쯤은, 이런 행동 하나쯤은 내 삶에 아무런 영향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말 한마디 때문에 모든 것이 무너지고 그 생각 하나 때문에 모든 것이 깨져나가며 그 불순종, 작은 불순종 하나 때문에 내 삶과 내 자녀들이 전체가 무너진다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었사오니 주여, 내 삶의 작은 헛된 바램들, 작은 욕심들 이 순간 기도하면서 다 제단이 무너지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악한 욕심들 다 토설하고 주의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자랑, 세상의 욕심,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들을 다 십자가에 못 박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의 양식을 먹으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푸른 숲과 작은 새들이 거하는, 정말 내 자녀와 내 아내와 내 남편이 쉴 수 있는 큰 나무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